네, 오만석 학생 질문에 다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력한 형제 한승호 선생님입니다. 자, 질문한 걸 보니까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지금 2배의 플러스 루트 3i의 제곱 더하기 2배의 마이너스 루트 3i의 제곱이다. 이거 어떻게 곱셈 공식 썼느냐 이 얘기인데 특별한 곱셈 공식이 있는 게 아니라 보세요. 단순화시키면 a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계산한 거잖아. 사실 얘 전개하면은 a제곱 더하기 2배의 ab 더하기 b의 제곱 되고 얘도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2배의 ab 더하기 b의 제곱이죠. 둘을 더하면 앞에 있는 2ab랑 뒤에 있는 마이너스 2ab 사라지니까 결국 a제곱도 2개, b의 제곱도 2개, 즉 2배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는 특별한 곱셈 공식은 아니에요. 곱셈 공식의 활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얘를 그대로 이용하면 위에 있는 식도 그냥 2배의 앞에 있는 2의 제곱이랑 그리고 뒤에 있는 루트 3i의 전체 제곱이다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그런데 2의 제곱이 얼마야? 2의 제곱은 4가 되는 거고 루트 3i의 제곱은 마이너스 3이니까 4에서 3 빼면 1이죠. 그럼 2 곱하기 1에서 답은 2가 된다. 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